우와. 그냥 넌 이 물을 먹어.
<laughs> 난리다 난리야. 김한이 그물 마시지 말고.
난장판이다. 이거 봐, 리온아. 슈. 우와, 또 해봐, 리온이가 해봐. 슈. 우와. 이것도 해볼까? 이것도 슈.
Hi, 크리스.
슈.
<laughs> 그거 뭐야? 오리 들어봐. 오리 어떻게 생겼어? 오리 어디 있어? 오리 어디 있어? 오리. 오리 거기 있어? 오리는?
우리 어떡해?
깨깨깨깨깨.
개구리는 어딨어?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어디 있어, 리오나? 개구리는 어떻게 하지? 개굴 개굴. 개굴 개굴 개굴. 피시, 물고기 어디 있어? 물고기. 물고기 거기 있어. 물고기는 어떻게 해? 물고기는 빼빼빼.
물고기가, 물고기가 누구 먹었어? 왕 하고.
요나 맞아.
아.
물고기가 요나 먹었지. 잘했어.
봐봐. 슈.
우와.
아니, 그물 먹지 말아줘.
우와. <laughs> 우와.
진짜 난장판.
또, 또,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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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또 부어봐.
또, 또, 또. 슈. 우와, 빙글빙글 돌면서 엄마 아빠한테 물을 다 튀.
우와. <laughs> 김리온 다 젖었다.
잘 자겠다. 제발 잘 자라.
<laughs>
이거 놔봐, 놔봐, 놔봐. 이거. 우와, 움직여. 빙글빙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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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봐봐. 그리고 엄마가, 엄마가 여기 부인해줄게.
<laughs> 우와, 멋있다. 어, 리온이가 해봐. 오리. <laughs> 오리. 오리, 오리. 아이, 신나, 아이, 신나. 김리온 다 젖었는데? 어?
가라에서보다 더 잘 노는 것 같아.
그러게. 어, 집이 적당히 덥고 좋은데?
그늘도 지고 모래도 모래도 안 튀고.
어. 여차하면 이거 피면 되고. <laughs>
이거네, 이거.
김리온 재밌어?
응.
어.
도대체 쟤에게는 왜 자유가 허락된 것인가? 저래도 되는 거였나?
<laughs>
난 어렸을 때 물그릇에 아빠를 담갔다가 겁나게 혼났는데 쟤는, 쟤는 뭘 하는 건가? 더울 땐 이래도 되는 거였나?
어, 물 다 튀고 한이한테도 다 튀고 물이. 아이, 한이 착하다.
쟤는, 쟤는 도대체 언제 집에 가나? 난 이제 못 참을 것 같은데.
리온아, 그렇게 좋아? 그렇게 좋아? 어? 그렇게 신나?
침을 아, 됐다. 난 이제 놀이터를 하루에 한 번만 가도 되게 생겼다.
그래. <laughs> 자기의 여름은 이렇게. 어.
이렇게 해결되었다.
어.
근데 일 층에 patio 하면서 이런 걸 해야지 본전을 뽑지.
<laughs> 아, 예. 누가 have fun 하고 있어?
미옴미.
어? 어, 미옴미.
여기다가 물 부어줄까? 또 비 내리는 것처럼?
리온아, 뭐 하는 거야? 엄마 따라하는 거야? 리온이도 물 부을 거야? 그 구멍 뚫린 바가지로 물 부을 거야?
우와.
너, 요나? 요나 찾는 거야? 어, 요나, 맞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잡는 거야, 이렇게. 오리 잡아봐.
맞아.
오리 어떻게 잡아? 슈!
엄마 오리 잡았어.
리온이도 잡아봐.
리온이 물고기 잡아봐. 이거 물고기 잡아봐. 그렇게 말고. <laughs> 그렇게 말고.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잡고 잡아. 자, 손 잡아. 이렇게 여기 손잡이 잡아야지.
어떻게 해야 되나?
그렇게 노는 거 아니라고. 어, 벌이 리온이한테. <laughs> 어떻게 됐어? 어, 왜 그래? 누가 그랬어?
리온이가 그랬어.
엄마 그랬어?
리온이가 그랬어.
리온아, 누가 그랬어?
얘 지가 그래서 안 우는 거야. 내가 그랬으면 울었을 거야.
그래.
얘 되게 냉철한 애라고.
<laughs>
얄짤 없어. 내가 그랬으면 바로 울었어. 엄마, 엄마 이러면서. 그치?
살살 살살. 칸이 예쁘다 해줄 때는 살살 하는 거야, 알았지? 아이, 잘하네. 그건 뭐야? 물고기. 물고기, 누가 물고기가, 어, 요나. <laughs> 그래. 어, 짜증났어, 아빠가 자꾸 물어보니까. 리오나. <laughs> 계속하고 싶어? 엄마가 물 빼버려? 어? 아니, 이거 물을 빼버리면 어떡하냐고. 계속 놀고 싶은데. 어? 이렇게 재밌어? 어, 어이구 재밌어. 어이구 재밌어. 이제 가자. 끝. 리온이 끝. 끝 해봐. 없네. 이제 물 없네. <laughs> 물 없네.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서 이제 어푸어푸 하자. 목욕. 책 볼 거야? 목욕하고.